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MBC 전 아나운서이자 현재는 새로지음 발전소라고 해서 도시재생 활동가로 활동을 하고 있는 새로지음발전소 이사장 한준호라고 합니다. 저희는 청년들의 일자리 창출을 도시재생이라는 키워드에 맞춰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청년분들께서 요즘 사회에서 취업이라든지 그리고 자기 미래에 대한 비전들이 명확치가 않아서 참 많이 힘드시죠. 저는 굉장히 어려운 생활 환경 속에서 조금씩 조금씩 꿈을 찾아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올라온 사람으로서 여러분에게 약간의 팁과 그리고 용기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생각을 하는 성공에 대한 약간의 비결이라고 한다면 나도 오를 수 있다라는 용기를 갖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자신이 하려고 하는 일들에 대해 사람들은 좀 불명확하니까 오를 수 있을까? 이게 맞을까? 라는 생각 때문에 도전을 잘 못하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던 많은 이력들 안에 키워드 두 개를 찾아낸다면 자신감, 그리고 또 하나는 용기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버리고 다음 것을 선택하는 거는 용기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을 찾는 거에는 또 자신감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드리고자 하는 한마디는 여러분의 생각도 옳을 수 있다 라고 하는 용기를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